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은 저희가 사과잼 만들어 볼 거예요. 새콤한 사과잼. 제가 식빵에 발라먹는 사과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 이렇게 사과, 설탕, 레몬즙입니다. 레몬즙. 또 그 외로 많은 것이 있는데요. 칼에, 칼도 써야 합니다. 그래서 어른의 도움이 필요하고요. 저을 때도 있고 냄비 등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첫 번째 껍질 깎은 사과를 얇게 썰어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를 했습니다. 두껍게 하면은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안 겹치게 올려두지만 점점 많이 할 때는 조금씩 겹치면서 설탕 해줘야 됩니다. 자, 설탕은 한 소끔 떠서 돌돌 약간 흔들면서 살살살살 해줘요. 너무 과하게도 안 됩니다. 너무 너무 이거 달아요. 자, 그러면은 삼 번은 이따가 알려드리죠. 물기가 촉촉할 때 믹서기에 갈아줍니다. 자, 믹서기에 간 사과를 여기 보이시겠지만 냄비에 넣고 중불로 십 분 동안 계속 저어줘야 합니다. 은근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십 분 동안 끓이고 보글보글 끓을 때 레몬 좀 네 스푼을 넣어준대요. 은근, 은근 힘듭니다, 이게. 왕불로. 어우, 이렇게 화상이 끓으면은 레몬즙을 네 스푼 넣어줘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저는, 전 이렇게 다 넣었습니다. 나머지 한 스푼은 제가 이미 넣었거든요. 자, 야, 이게 좀 덩어리인데 계속 저어줍니다. 아무튼. 자, 지금까지 사과잼 만든 과정을 보여드리는데요. 제가 하나 얘기 안 드린 게 있습니다. 만일 중불로 십 분 동안 끓인 후에 끝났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. 약불로 이십 분 동안 더 끓여줘야 됩니다. 대신 약불로 끓이기 전 레몬즙 네 스푼을 넣어줘야 합니다. 레몬즙은 얻기 쉬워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사과잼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 남은 사과잼은 이렇게 통에 넣고 냉장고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서 언제든지 배고플 때 언제든지 빵에 꺼내서 찍어 먹을 수, 찍거나 발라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먹는 모습 보여드리죠. 방금 전에 한 토스트입니다. 은근 크죠? 자, 먼저 올려두고 자, 더, 더. 자, 이렇게 진짜 맛있어 보인대요. 자, 그러면 이제 응, 이제 먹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음, 사과가 왠지 꿀에 찍힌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은근 맛있어서 전 다음에도 만들려고 해요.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박지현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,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